영천 최서방 먼저 시민 여러분께 큰 절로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출향인 여러분, 민족의 큰 명절 설입니다. 가족 친지의 정겨운 웃음소리와 다 함께 마주보며 먹는 떡국 한 그릇이 더욱 그리운 요즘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랑하는 부모님과 자녀를 직접 만나기는 어렵지만 따뜻한 마음을 주고받는 행복한 설 되시기 바랍니다. 새해에는 코로나십구를 이겨내서 시민이 행복하고 위대한 영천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신축년 새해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